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다윗이 아버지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 전에서 주님의 얼굴을 보며 평생 사는 것이 자기의 한 가지의 소원, 한 가지의 소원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 소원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며 저희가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들의 한 가지의 소원은 하나님, 내가 원하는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그 꿈, 한 사람의 예배자를 찾는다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꿈이 오늘도 2020년 매 순간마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없이는 살 수 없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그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고백할 때 우리들의 몸과 마음이 지금 이 시간 회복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로 결단하며 출발하는 오늘 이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 주의 아름다움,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 주의 아름다움 바라보면서, 예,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주님 전에서 주의 아름다움 바라보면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 주의 아름다움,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함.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오직 유일한 방법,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이 예배자의 삶을 저희들 이것을 잊지 아니하고 다시 시작하는 2020년 새해 하나님 예배자로서 성공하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어떤 권사님께서 연초에 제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2020년 새해를 어떻게 그분이 이제 보내주신 문자가 2020년 새해를 그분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2020년 새해를 어떻게 보내는 게 좋습니까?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하나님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제가 잘 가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답을 찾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결단하기를 2020년 새해를 잘 보내는 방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우리 신년 예배 설교잖아요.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예배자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자, 성령님을 따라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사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이웃을 위해 증인의 삶을 사는 자, 이웃의 어둠을 다스려주며 말씀으로 새 사람의 옷을 입혀주는 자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감사하다고.
그래서 이 시간 한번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기도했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아니라 오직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우리가 예배자로 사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이죠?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제가 이 찬양 부르면서 얼마나 많이 지금까지 흘린 눈물을 생각하면 너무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제 평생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저도 세상 그 어떤 곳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예배자가 되고 싶습니다. 상황과 환경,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상관없이 예배자로 살게 도와주십시오. 그런 고백을 아버지 앞에 드렸고 지금도 계속해서 그런 고백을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배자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이죠? 예, 우리 오늘 이제 선교사님은 뭐 이제 이번 주에 출발을 하신다 아닙니까? 그죠? 제가 해외에 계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이렇게 만나서 보면요, 결국에는 이 싸움이에요. 예, 거기가 사역이 어려워요, 힘들어요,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로서 서 있으면 하나님은 그 예배자를 통해서 모든 걸 다 하시더라고요. 정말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엔 내가 오늘 어떤 예배자로 서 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 우리 아내랑 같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매일 교제하지만 <laughs> 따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면서 교제를 하는데, 식사를 하면서 그런 얘기 했어요. 예. 교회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성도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웃의 어려움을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재정적으로 좀 풍성했으면 좋겠다. 뭔가 이런 얘기를 쭉 했는데, 여보, 그런데 이거는 세상적인 거야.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처음에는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laughs> 그게 아니라, 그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뭔가 내놓을 수 있는 선교사를 얼마나 많이 파송하고 선교사 지원금이 얼마나 많고 우리가 돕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 이 사이즈, 여보 나 이거 사실 관심 없어요. 우리 원래 관심 없었잖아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내가 오늘 주님 앞에 예배자로 사는 삶. 사람은 인정하지 않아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삶, 매일 말씀과 기도의 삶을 내가 몸부림치면서 유지하고, 그리고 예배자로 살 때 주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내가 하는 건 예배지만 주님은 그런 예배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실 거라고.
그런 고백을 우리 함께 서로 주고받으면서 다시 정리가 잘 됐습니다. 여러분들 정리되시죠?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예배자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성공을 거뒀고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일과 많은 사역을 했는지에 대한 관심이 사실 주님 별로 없어요. 우리 선교지로 가시지만 선교지에서 내가 전도한 사람이 이만큼이야 가 아니라 너 오늘 예배자로 살았니? 너 내가 전부니? 이게 다 예배자 아닙니까? 내 임재면 충분하니. 이게 우리 예배자를 향한 하나님의 우리 고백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 마지막 드리는 이 예배지만 뭐 내일 모레면 출발을 해요. 오늘이 며칠이에요? 오늘 며칠이죠? 26일이요? 26일. 수요일 날. 3일 뒤면 이제 오전에 출발해서 가는데, 우리 선교사님께도 부탁을 드리고 우리 모든 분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또 선교지에 가셨다가 다시 돌아와서 또 뭔가를 증거해 주실 때, 우리가 기대하는 것, 선교사님 몇 명 전도했어요? 사역은 확장됐어요? <laughs> 이런 거 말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고 여기 있으면 모든 분들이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예배에 성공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멘이죠? 2020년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다시 시작하는 2020년 우리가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쭤볼게요. 여러분 예배자이십니까? 여러분 예배자이십니까? 아멘입니까? 예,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배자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것은 분명하지만 매일매일 예배자로 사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그런 자를 날마다 찾고 계시고 그런 자를 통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눈을 감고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혼자 있든지 누구와 함께 있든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2020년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이 작은 습관, 날마다 말씀 한 절 기도, 하나님이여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사는 예배자, 주님의 임재 없이는 살 수 없는 예배자, 주님과 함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예배자, 하나님의 성령님을 따라가는 예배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자, 이웃을 위하여 이웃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며 이웃의 어둠을 다스려주는 예배자로 내가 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예배자의 기름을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주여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예배를 위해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또한 선교사님 가정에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날마다 이 습관만큼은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을 따라 성령님을 따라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사는 이 작은 습관을 아버지 잃어버리지 아니하며 주님 오실 때까지 이것에 몸부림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역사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그래서 올해는 이런 삶을 저도 살지만 여러분들 정말 몸부림 쳐주시고, 그리고 올 한 해만큼은 예배자를 깨우는 시간들을 우리 목요 성령 집회 이 주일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의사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의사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습관의 재발견이라는 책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게 되게 많이 읽혀지잖아요. 거기에 어떤 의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뇌는 회로와 같다고. 그러니까 뇌가 회로 같은 게 아니라 습관은 회로와 같아서 여러분들의 습관이 형성이 되면 그 습관을 통해서 새로운 일들이 시작이 된다고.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책에서 나온 걸 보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날마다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이 우리를 변화시킨다고요. 아멘이죠. 이게 너무나 중요한 말이에요. 그죠? 그게 뭡니까? 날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작은 습관, 그게 뭡니까? 매일 성령을 따라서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사는 것, 이것만큼 포기하지 않으면 그의 인생은 변화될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른 영혼들까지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우리 뭐 합니까? 작은 습관. 그러니까 이 책의 저자가요, 매일 하루에 팔굽혀펴기 하나만 한 거예요. 하나만 한 사람이 하나만 한 게 아니라 그게 점점 점점 습관이 되고 확장이 돼서 결국에는 그의 인생 자체가 완전히 변화되는, 또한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예, 하루에 우리 교회에서 계속 하는 하루에 한 절, 잠언 말씀 하루에 한 절 암송 묵상하면서 이 말씀대로 사는 훈련, 그죠? 그리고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것, 그리고 내가 흩어져서는 예배자로 살면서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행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아멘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결단하실 때 마음을 지켜주시고 의지를 하나님께서 일으켜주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죠? 그래서 올해 하는 거예요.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합시다. 맞지? 암송 잘하고 있지? 예림아? 어? 중학생? 너 이제 <laughs> 중학생이야. <laughs> 중학생 예림이. 야, 할렐루야. 지금은 아직 초등학생처럼 보이는데 중학생이야. <laughs> 야, 원래 중학교 올라갈 때 또 어저께 세뱃돈 많이 받았지. 중학교 올라가면 더 주는데 몰라? 그 다시 전화 걸어. 중학생 됐는데 왜 <laughs> 그대로 주지 못해요. 많이 받았지? 오늘 11조 잘해라. 알았지? 11조 잘해야 하나님 또. 이게 중학교 올라가고 고등학교 올라가고 대학교 올라가고 우리 집안에는 어저께 또 막 세배하는데 쭉 앉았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받는 거야. 이렇게. <laughs> 내 가정 받으면 이만큼씩. 응? 재호준호 11조 플러스 감사헌금 알지? 어? 뭐 받은 거 다 드리라고 얘기 안 해. 반만 내. <laughs> 예. 예, 중학생 얼마나 좋아. 이제 네가 하고 싶은 거 조금만 지나면 너 이제 독립할 수 있어. 부모님을. 그런 마음이 없구나. <laughs> 아직 몰라. 근데 중학생 딱 지나면 자꾸 부모님을 떠나고 싶다. 우리 대학 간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대학 가면 자꾸 떨어지고 싶어. 막 자꾸 막 자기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 하고 싶은 게 많을 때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 가 선교지로. <laughs> 최고야, 최고. <laughs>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끝나고 나면 우리 이 두 분을 이제 파송을 할 겁니다. 저는 이 찬양 부를 때가 지금 말고요. 끝나고 나면 이 찬양 부를 때 저는 너무 행복해요. 저도 이 찬양 받고 누군가 불러주는 찬양 듣고 저도 막 나가고 싶었거든요. 너의 가는 길에 주. 와, 근데 맨날 보내기만 하고. <laughs> 예, 언젠가는 그런 날을 꿈꿔요. 우리 성도들이 저를 향해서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와, 이러면 저를 파송해 주는 그날, 야, 그런 날이 오기를 속히 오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한번 우리 2월 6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목요 성령 집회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터콥의 어떤 간사님들 또 연결돼서 함께 예배를 섬기면서요, 중고등부 우리 청년들 예배를 깨우는 일들을 이제 목요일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 올까, 뭐 적게 올까 그 관심 없고요. 그거보다는 오는 모든 분들이 이 소문을 듣고 정말 예배자들이 본격적으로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에 뭐 가능하면 우리 예중이랑 또 몇몇 사람들 해서 우리 인터콥에 우리 청년부 집회가 있어요. 1월 30일부터 2월 1일까지. 거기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중고등부 집회인데요. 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청년들은 교사로 가도 돼. 얼마나 좋은지 몰라. 할렐루야. 거기에 뭐 1, 200명 모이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오죠. 그죠? 몇 명 와요? 1000명이 넘어요. 그래서 얼마나 열기가 요즘에 그 예배 어떤 집회로는요, 예전에 있었던 선교단체 뭐 경배찬양 이런 데가 지금 크게 막 하긴 하지만 요즘 사실 이 인터콥의 집회들이 얼마나 많이 뜨거운지 몰랍니다. 그래서 가기 원하는 청년 있으면 같이 교사로 해서 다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우리 2월 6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목요 성령 집회를 아버지 앞에 의탁하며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다윗에게 기름 부으셨던 예배의 기름을 부으소서. 마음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높여드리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동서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영적 자유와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전부입니다. 예배 드릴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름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마음껏 높여드리는 예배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목요 성령 집회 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의 중고등부 학생들과 다음 세대들과 어린아이들과 청년들과 대학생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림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한국 교회 안에 새로운 일들을 행하며 열방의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새롭게 하소서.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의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보이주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함께 찬양합시다. 성령의 새바람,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생기로 임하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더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할 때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합시다. 이 대한민국을 아버지 앞에 의탁하며 기도하오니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선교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의 빛을 비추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이 속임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공산주의 사회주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세력들이 아버지 모든 어둠이 드러나 스스로 분열하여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아버지 앞에 의탁하며 기도하오니 이 땅을 덮고 있는 거짓과 속임의 영들을 떠나갈지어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영들을 떠나갈지어다. 하나님께 주시는 이 자유를 짓밟는 아버지 모든 세력들은 분열하여 스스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나라가 회복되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되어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한민국이여 일어날지어다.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와 예배하는 자들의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서 이 땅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자유의 이 가치를 하나님이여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에 선교하는 나라, 열방 가운데 선교하는 나라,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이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님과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기도와 찬양과 말씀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들에게 선포하시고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장악해 주시옵시고 이 시간 진리로 자유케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